하나님을 믿음으로 형제 자매된 성도님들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8절 말씀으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7절부터 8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예. 바울은 전도 여행 때 갈라디아 지역에 5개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고니온 교회와 루스드라 교회, 그리고 비시디아, 그리고 안디옥 교회, 더베 교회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 교회들의 특징은 유대파 그리스도교인과 헬라파 그리스도교인들이 함께 성도의 교제를 이루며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복음으로 거듭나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울 때 헌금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잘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주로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교인들에게 다른 교리를 설파하면서 교란을 일으켰습니다. 즉 말하자면 구원의 필수 조건은 율법 준수 그리고 할례가 필수이다. 복음이 전부 다가 아니다. 이제 이런 거짓 교리를 퍼뜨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율법을 준수하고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갈라디아 교인들이 흔들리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흔들림을 가슴 아파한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의 여러 교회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물론 율법도 중요합니다. 기독교 핵심 과제는 율법이다. 또 복음이다. 네, 이 문제에서 많이 갈등을 빚어내기도 합니다. 근데 로마서 10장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6장 16절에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율법을 완전히 성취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중재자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근데 이렇게 흔들리는 그 교인들을 보고 바울은 그랬습니다. 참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깨드냐. 갈라디아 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즉 말하자면 복음을 통하여 성령님의 감화 감동으로 믿음을 얻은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 성령으로 믿음 생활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된 어떤 구원받은 자로서의 생활을 시작했는데 이제 육신의 귀에 들리는 바르지 못한 교리를 믿다가 흔들리다가 육체를 끝나겠느냐, 참 어리석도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잘 믿는다 하면서도 자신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그런 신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열심히 잘 믿는다 하면서 또 잘 섬긴다, 봉사 많이 한다 하면서 그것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를 위해서 할 때, 그때 그 사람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것에 안 속아 넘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고 당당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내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는 자, 그들이 바로 천국에 들어간다고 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자신을 속이는 것은 어떤 것이냐 하면 죄악의 씨를 뿌려놓고 좋은 열매를 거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분명히 사람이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에 썩어질 것을 심지 말고 성령을 위하여 심어라. 그래야 성령의 열매를 거둘 것이 아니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잘못된 자신의 죄악을 심었다는 것은 모른 척하고 생각하려고 하지도 않고 좋은 것만 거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죄의 삯은 사망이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열심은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가슴은 없는 신앙생활. 그리고 나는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입니다 하면서 삶은 절대로 예수님을 따라하지 않는 신앙생활. 이것이 하나님을 속이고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신다고 진실한 믿음으로 육체의 썩을 것을 위하여 심지 말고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 그랬습니다. 자, 심는다면 분명히 거둠이 있겠지요. 거둠의 원칙입니다. 거둠의 원칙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은 무엇을 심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가서 예수께서 산상설교를 하실 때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가 배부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6장, 누가복음 6장 43절에서 45절 말씀에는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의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밭에 기쁨과 감사를 심으면 기쁨과 감사를 거둘 것이고, 축복을 심으면 축복을 거두고 감사를 심으면 감사를 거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거둠의 원칙, 내가 심은 것은 내가 거둔다는 것입니다. 시편 9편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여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그렇습니다. 자기가 심은 것은 자기가 거둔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내가 육신의 것을 심은 그대로 내가 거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무서운 결론을 예를 들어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못 거두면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내세에서 거둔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천국과 지옥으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세 번째 거둠의 원칙은요, 심은 것보다 많이 거둔다는 것입니다.
우리 큰 틀에서 보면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둔다고 고린도전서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심은 것보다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 성립이 됩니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옥토밭에 뿌려진 좋은 씨앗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씨도, 죄의 씨도 수확의 법칙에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자, 좋은 씨를 심어서 심은 것보다 더 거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이겠습니까? 그러나 죄의 씨를 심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둔다면 얼마나 큰 불행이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썩어질 씨를 심어서 많이 거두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내가 심은 복은 자손의 천대까지 이른다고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성령님을 거역한 것도 자손의 3, 4대까지 이른다고 했습니다. 내가 심은 복음의 씨앗이 30배, 60배, 100배 거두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성경은 육으로 쫓아 심는 씨와 성령을 쫓아 심는 씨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5장에는 육체의 씨와 성령의 씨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예. 갈라디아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그리고 주술과 원수 맺는 것, 분쟁하는 것, 투기하는 것, 분내는 것, 당짓는 것, 네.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육체를 쫓아 심는 씨를 계속 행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탄이 좋아하는 씨앗입니다. 이것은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다면 진정한 회개만이 살 길입니다. 네. 다음은 성령을 쫓아 심는 씨입니다. 갈라디아 5장 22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이니. 그렇습니다. 예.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거두려면 내가 성령을 위하여 사는 삶을, 씨앗을 심어야 됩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라는 말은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살아간다, 이 말입니다. 자, 기도로 심어야 합니다. 기도의 열매는 풍성해지면 은혜의 깊은 경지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형통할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독자를 주실 때도 감사했지만 독자를 다시 돌려 내놓으라고 할 때도 감사했습니다. 감사로 심어야 되겠습니다. 욥은 환난 중에 감사했고 다니엘은 사자굴에서도 감사했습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성령을 위하여 심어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갈라디아 3장 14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고 성령 충만하려고 너무 기도하면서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려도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낙심하지, 어떨 때는 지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경을 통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전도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때가 있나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에서 참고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빨리 응답되지 않는다고 멈추어진 것 같이 생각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또한 지금 구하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만들고 계시는, 그리고 더 준비하고 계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현재의 고난의 뒤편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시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복을 주시는지 시편 30편 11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내가 이렇게 슬픔하여 있는 것을, 슬픔 속에 빠져 있는 것을 춤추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한숨이 변해서 나의 찬송이 되고 걱정이 변해서 나의 기도가 되게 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렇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오로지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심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 예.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성령은 우리를 거듭나게 믿음을 가지게 하셨을 뿐 아니라 거듭난 후에도 우리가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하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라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세상에서 사탄과 함께 공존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는 원죄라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타락한 본성이 완전히 성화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관계적으로는 성령님이 주시는 믿음의 선물 받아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려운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완전히 성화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삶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더 유익하다. 그래야 내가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고 끝까지, 이 세상 끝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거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상으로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의인이지만 우리는 아직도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양심의 소리와 그리고 타락한 본성의 그 소리, 그 사이에서 갈등이 계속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충만이라는 말은 지배를 받는다는 말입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 즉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우리의 심령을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생활할 때에 말씀, 기도, 그리고 성도의 교제, 전도 이런 부분에서 성령 충만할 때만이 그것이 온전히 가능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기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성령의 역사가 없으시면, 충만함이 없으면 우리는 힘듭니다. 근데 우리가 성령을 위하여 심으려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성령을 사모하기도 하는데 성령 충만함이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성인데요. 그래도 우리의 믿음에 연약한 부분이, 아주 결정적인 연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살펴보면 성령 충만한 목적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온전하게 되고 내가 의에 굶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으로써 내가 받을 복을 생각하는 거죠. 내 영혼이 치유되고 내 삶이 변화되고, 즉 말하자면 성령의 능력만, 성령의 축복만 기대하는 것. 그런 마음이 가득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하늘나라의 의를 구하라 했잖아요. 성령의 열매만 누리려고 하고 성령 충만하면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지는 것에는 크게 마음을 쓰지 않는 그런 내 신앙이 아닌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수단으로 쓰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무조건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모하는 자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풍족할 때에 교만하지 말고 감사하고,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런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밭이라고 하는 것을 두 가지로, 내 삶의 전체를 밭으로 생각할 수 있고 내 심령을 또 밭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혼과 영혼이 나의 모든 은혜 심사를 성령 충만을 위하여 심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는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을 때는 육을 쫓아 살게 되고 내 심령이 죄악 속에 그대로 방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야기하셨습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가 되라고. 그리고 이런 나의 계명을 잘 지킬 때에 내가 만나 주겠다고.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께서 명하시는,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을 잘 지키는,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는 것을 잘 지킬 때에 그에게 나타나신다는 것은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심은 대로 거둘 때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못 거두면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천국이냐 지옥이냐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신 형제 자매님들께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시고 부르고 계십니다. 아직도 인생의 뒤안길에서 무엇을 위하여 심고 있는지 지금까지 그가 살아온 시간을 되돌아보기를 자성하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만 봐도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세계의 많은 사람들을 모두 불안하게 만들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을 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이 씨를 뿌리는 것이고 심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입술로 말하는 것, 우리의 수족으로 행하는 모든 것이 다 심는 것이며 이것을 위하여 거둘 때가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 몸으로 행한 것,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심고 하나님이 감동할 만한 씨앗을 심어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자손 대대로 성령의 열매를 그리고 또 영생을 거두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